쓰리콤보.
저녁빵 내기. 뺀다 뺀다 또 뺀다.
뭐야 도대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대학교에서 볼링 과목이 있었어. 나 믿고 따라오면 돼. 너 잘 쳐?
나는 저기 초등학교 때 씨.
어, 됐다. 그럼 끝이다. 이기자.
소고기 먹을 거야. 야, 자세 보니까 이겼다.
가자 가자. 좋다. 보여줄게 내가 얼마나 잘 치는지.
오케이, 오케이. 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와, 스핀 뭐야? 근데 우리가 좀 더 잘하지.
나도 스페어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서로이 가자. 와, 뭐야?
우와!
아하.
나이스!
아, 발이 미끄러워.
됐다! 됐다! 역시!
야, 할 수 있잖아. 가자, 가자. 서로이 가자.
야, 뭐야?
가자라. 똑같은 스트라이크 치잖아. 안 된다니까.
안 돼, 안 돼.
안 된다니까. 단판이라고 그랬다. 단판이라고 그랬다. 아유.
아, 하나 남았네.
남았어, 남았어.
아, 나이스!
미끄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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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씨.
점수 차이 많이 나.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쏘리, 쏘리.
점수 차이 많이 나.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미끄러졌어?
자, 들어왔다, 우리 쪽으로.
와, 손이 안 되네. 아, 잠을 못 잤더니.
나이스! 시원해! 시원해! 야, 씨발, 뭐하냐, 잠깐.
야, 쏘리, 쏘리, 쏘리. 와!
괜찮아.
와, 나 갑자기 감 잃었어. 와!
아! 아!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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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금.
아니야, 우리가 이길 거야.
아니, 따라갈 수 있어. 아직 몰라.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던지면 화이팅! 화이팅!
야, 뭐야, 뭐야! 그래요! 자, 저기랑
잘했어, 잘했어.
아니, 건드니까.
아, 가라, 빨리 가라고! 할 수 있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천천히 해. 야, 그거 이상한 거 하지 마.
아, 나 이렇게 쳤었다고, 원래.
아, 그래. 아, 알았어.
원래.
아, 씨. 야, 지고 있는데, 아, 씨.
그럼 매너, 매너 하자.
그래. 사랑해, 화이팅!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니,
멘탈도 하나의 승부지요. 승부지요.
아니, 그냥 한 손으로 쳐야지. 두 손으로 이렇게 감고 치니까 옆으로 떨어지잖아.
나 무게 때문에. 와, 나 어떡하냐.
아씨, 저 새끼.
축구장에서 멈췄냐.
나이스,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다.
천천히 쳐볼까, 천천히?
천천히 쳐봐. 스트레이트로 해, 그냥 스트레이트. 일자로.
스트레이트!
아이, 병신.
완벽하다! 완벽해요!
에라이, 씨발놈아.
승배요!
야, 잘 쳐!
오!
와.
잘 친다.
너만 하면 돼, 이제.
이야.
다른데?
너만 조금만 하면 돼.
우리 승배가 다 살린다, 우리 팀. 가자, 간다. 간다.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됐어! 아이씨.
야! 장난하지 말고 진짜로 해야지.
고맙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아이씨. 아니 일자로 하라니까 그냥 일자로.
일단 하고 있다고 지금.
아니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원래 볼링은 7레인부터야. 7레인부터.
야, 이제 제대로 해야 돼. 7레인부터야.
야, 별로 차이도 안 나. 이 정도 따라잡아.
자, 가자.
가자. 조금만 따라 집중하자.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안 봤잖아. 다시, 다시 해야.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아유, 씨.
파울, 파울.
우와.
아니, 왜 파울?
아니, 멘탈.
왜 파울이?
멘탈 뒤에 때문에 괜찮아. 아니, 왜요? 아니, 정정하시면.
파울이라고 그랬어, 이거. 아,
아, 인정이죠.
야, 진짜 왜
부정 태운 거지 않아?
아니 근데 너무 못 치잖아.
꼈어. 쏘리.
와. 와. 뭐야?
여기서 내가 이제 마무리 쳐주면 되잖아.
야, 이거 어떻게?
이거 몰라. 잠깐만. 근데 양교가 빠뜨리고 네가 세 개 다 치면 몰라.
아, 왜 부정하지 마요.
알았어, 알았어, 해, 빨리 해.
갈게요.
이길 수도 있겠는데?
야,
아, 부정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로.
여기가 지금 현재 190점이야.
스트라이크 3개 치면 되잖아.
세 개 치면 되네.
와,
간다.
세 개 치면 돼, 진짜로.
모르겠다 이거.
야, 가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자, 천천히. 와, 씨. 아니, 끝났어.
아니, 아직
아니, 끝났다니까. 네가 제대로 치라니까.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기다려.
아니, 끝났다니까. 이겼네.
졌어, 우리가?
아, 당연히 졌지. 지금 어떻게 이기냐.
고생했습니다.
아, 아니, 네가 처음에 7개를 쳤으면 내가.
형님들 공은 제가 미리 다 갖다 놓을게요. 시간만 열어주세요.
고생했습니다.
장난이 아니야, 나 진짜 졌어.
아니, 네가 장난쳤잖아.
아, 쳐버릴라, 이씨. 내가 이렇게 못 치면은 옆에서 좀 북돋아, 용기도 북돋아주고 해야 되잖아.
네가 장난만 안 했으면 이겼다니까. 용기 처음에 얼마나 붙어졌는데.
했어야지.
야, 0점을 3번 쳤는데.
지만 잘 친다고 해서 뭐, 이거 팀플이야. 정신 차려.
아유.
너랑 나랑 팀이라고.
아니, 0점을 3번 쳤는데 에?
팀이야, 팀. 팀은 뭐야? 못 했을 때 잠깐 붙어 못해서 저, 아이.
에?
아유, 씨. 밥은 누가 낼 거야?
몰아주게 해, 그러면은. 가위바위보 단판으로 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나이스.
아이! 안 해, 안 해.
어디가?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